안녕하세요. 지금은 면접을 가고 있습니다. 어, 눈비가 엄청 와서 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눈 진짜 제일 싫다. 음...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면접을 보고 나왔고요. 알 수가 없네. 그 이번 주나 다음 주 내로 결과 알려주기로 했습니다. 또 면접이 있기 때문에 얼른 집에 가보겠습니다. 면접을 준비를 되게 오래 했는데 생각보다 면접이 한 이십 분? 면접 한 이십 분 보고 끝나더라고요. 그리고 면접 질문도 별거 없었어. 그냥 집이 어디냐, 그리고 공백기 물어봤고, 별로 막 이렇게 심도 있는 면접 질문이라기보다는 그냥 기본적인 대화에 가까운 면접? 그래서 아, 어제 몇 시간씩 준비한 거 치고는 너무 약간 허무하게 끝난 것 같아서 잘 본 건지 못 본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준비할 말, 준비한 말들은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면접은. 내일 또 면접이 있어가지고 지금 또 조금 준비하다가 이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면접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랑 옷이 똑같은데 다른 날입니다, 분명히. 도착을 했습니다. 입구를 못 찾겠네, 여기. 끝이 났습니다, 면접. 사장님 엄청 무섭게 생기네. 어우씨, 지릴 뻔. 네, 좀 전체적으로 안 맞는 것 같아요. 면접을 보니까 오늘 여기 좀 조진 것 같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오늘. 집 먹으러 왔습니다. 옛날 맛 나네.
네, 집에 가고 있습니다. 어, 배부르게 먹었네. 안녕하세요. 지금 또 면접을 가는 중입니다. 이번 달에만 벌써 세 번 면접 봤어요. 아직까지는 연락이 오지 않고 있다. 아, 그나저나 오늘 엄청 춥네요. 오늘 영하 십이 도래요, 여러분들. 아, 그래서 코트를 입고 가다가 패딩 입고 갈까 고민하다가 너무 추워서 앉아서 그냥 패딩 입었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험 보려고 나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이 시험을 왜 보는 건지 모르겠네. 그래도 짧은 기간이지만 준비를 했지만 보고 오겠습니다. 인적사항 없어 호텔에서 해.
사. 시험이 끝났습니다. 시험이 끝나는데 너무 어렵게 나왔어. 그 기출문제집보다 기출문제집에 있는 거 하나도 안 나오고 그냥 이상한 어려운 문제들만 푼 거 거의 없어. 시간이 다 부족해가지고 모르는 건 적당히 다 찍고 아는 것만 풀고, 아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근데 하, 망한 것 같습니다. 집에 가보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혼하고 애들은 혼자서 나도 맨날 덕과 집 팔고 뭐야. 여기 있을 때부터 여기 신혼에 살았던데 여기 있을 때부터 잘 알고 이 새끼가 아주 엉망해가지고 아주 깡패 새끼 돼가지고 나한테. 근데
거기 옆에 이거 십사 번 쪽.